나야.
양은 오빠가 또 일을 잘못 처리했나 보구나. 네가 나한테 전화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 보면.
너희 집 근처야. 네가 나올래? 아니면 내가 들어갈까? 어때? 이런 꼴 본 기분이.
속 시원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는 덜 시원하네.
이번엔 진짜 죽어줬어야 되는 건가?
난 단 한 번도 그 누구에게도 널 죽여달라고 부탁한 적 없어.
취임식에서 당한 걸로 모자라? 그 정도로 경고했으면 그만해야지.
그 얘기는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만두지 않겠다는 거지?
또 그 얘기야? 지겹지 않아? 그러게. 내가 그만두라 그랬을 때 그만뒀으면 이런 일까지 없었잖아. 꼴 이게 뭐야. 마지막 경고야. 너 나 못 이겨. 나 잊고 넌 너대로 살아.
아까 나갔다가 사왔다. 대파 무라이.
정우이가
예, 아버지.
그 니 좋아하는 호떡 있대. 반다.
예.
웃고 자라. 내가 대파 줄까?
아니요, 아버지. 괜찮아요. 주무세요.
어.
난 괜찮아. 걱정 마. 이제 곧 끝이야. 이미 주다인은 돌이킬 수 없는 지옥의 길로 들어섰으니까. 일찍 출근했네.
사무실에서 잔 거야? 회사 레지던스에서라도 가서 자지.
괜찮아.